605번입니다. 자, AB 사이의 거리를 선생님이 자전거를 타고 왕복하는데 갈 때는 20, 올 때는 15로 달린 거야. 자, 그랬더니 시간 차이가 라고 했네. 얘들아, 시간 차이 우리 어떻게 구했었어요? 늦게 온 시간에서 빨리 온 시간을 뺐었어요. 다시 늦게 온 시간에서 빨리 온 시간을 뺀 것이 시간차죠? 오케이? 자, 그럼 시간차 문제 어떻게 해결하는지 한번 해봅시다. 자, 20분보다 작고 싶어요. 그런데 선생님은 시속밖에 몰라요. 그럼 얘도 시간으로 바꾸셔야겠죠? 자, 누가 늦게 왔어? 15로 달린 걸까? 20으로 달린 걸까? 15로 달린 게 늦었겠지. 자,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니까 같은 거리 AB 왕복 X로 잡겠습니다. 여기도 마이너스 20x 이렇게 식을 세워두고요. 계산할까요? 자, 그럼 모든 항에다가 20을 곱해요. 20 곱하면 4x, 20 곱하면 3x, 60 곱했어. 60 곱하면 4x, 60 곱하면 3x, 60 곱하니까 20. 즉, x는 20보다 작아야 해. 그럼 최소한 이 거리는 20km 미만이 되시겠죠. 식을 세우고 푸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천천히 생각하셔서 내용 다 머릿속에 잘 넣어두자. 끝!